자, 감 품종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감 품종 중에 이 감은 월화라는 품종인데, 원래는 저희 시골에서 이 감을 삭혀서 먹는다고 그러는데, 이 꼭지 부분에다가 그 소주나 하여튼 뭐 그런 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삭히는 그런 처리를 하는데, 이 월화감도 깎아서 곶감을 만들면은 이 다른 감보다 월등하게 또 맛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둥시 품종인데 알이 조금 작습니다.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곶감을 깎을 거고요. 저쪽에 또 감을 또 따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감이 이렇게 익었습니다. 많이 달렸죠? 요거는 이제 곶감용으로 깎으려고 지금 따고 있습니다. 우리 단미 대표님도 여기서 이렇게 감을 따고 있고요. 상강 전후로 해서 감을 따는데, 이거 뭐 감은 그 열매 솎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달려 있는데, 많이 달린 만큼 이 과일의 크기는 조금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. 이 전지가위로 감을 따는데, 감 같은 경우는 전지를 따로 할 필요 없이 전지가위로 감을 딱딱 따면서 그렇게 전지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10월 25일이고요. 어제 금요일날 감을 따가지고 감을 깎았습니다. 원래 그 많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감 깎는 기계로 해가지고 깎는데, 그 감 깎는 기계도 사람이 달라붙어 가지고 꼭지 있는 부분 칼로 깎아주고, 또 감이 또 잘 안 깎인 부분, 그런 부분은 또 일일이 또 다 깎아주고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다 깎아 가지고 이렇게 건조기로 해서 말립니다. 예전에는 저희도 자연 건조를 했었는데, 자연 건조를 하려면은 곶감 만드는데 약 한 2달 이상은 걸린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빨리, 요즘에는 좀 빨리빨리 하는 게 그게 또 유행이고 하다 보니까 건조기로 작년부터 해가지고 말리기 시작을 했는데, 작년에 건조기로 말려 보니까 건조기로 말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맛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올해도 건조기로 해서 이렇게 말리기로 했습니다. 자, 보면은 감을 깎아 가지고 밑에는 이 철판하고 달라붙지 말라고 이런 천을 깔아 가지고 이렇게 했고요. 크기별로 보면은 조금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건조기로 말리다 보면은 이 작은 게 조금 더 빨리 곶감이 되고 큰 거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하기 때문에 곶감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를 일일이 좀 확인을 해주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깔은 다음에 사과 식초를 한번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. 작년 같은 경우는 3배 식초, 사과 식초 3배 식초를 뿌렸었는데 그거 뿌리니까 나중에 약간 좀 시큼한 맛이 나가지고 올해에는 3배 식초 말고 그냥 1배 식초로 해가지고 사과 식초를 전체적으로 뿌렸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15단짜리인데 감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다 말려요. 고추부터 해서 버섯, 인삼, 고사리나 약초, 또 미역. 여기 보면 곶감도 돼 있어요. 곶감은 30도에서 50도로 해가지고 시간은 80시간에서 120시간. 그러니까 30도로 했을 때는 120시간, 50도로 했을 때는 약 80시간 정도 소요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, 저희는 여기다 넣고서 계속 돌리는 게 아니라 식초를 뿌린 다음에 낮에가 날씨가 조금 더 덥죠. 그래서 낮에 12시간을 돌리고 저녁 6시쯤 꺼지게 한 다음에 저녁에는 이렇게 문을 열어 놓습니다. 그래서 찬바람이 조금 들어가게끔 해서 12시간 동안은 찬바람을 쐬어주고, 또 아침에 12시간 또 돌리고 저녁에 또 12시간 문을 열어놓고 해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약 4일 내지 한 5일 정도면은 작은 것들은 반건시가 됩니다. 그리고 조금 굵은 것들, 다마가 큰 것들은 약 한 일주일 정도, 그 정도 되면 반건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온도는 제가 볼 때 적정 온도 그렇게 12시간씩 번갈아 가면서 돌렸다 껐다 하면은 온도는 한 48도에서 50도 정도, 그 정도로 해가지고 돌렸던 것 같습니다.